밤하늘을 올려다보면 셀 수 없이 많은 별들이 반짝입니다. 그런데 그 별들 중에 지구처럼 생명체가 살아가는 행성이 있을까요? 우리가 아는 우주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광활합니다. 과학자들의 추정에 따르면 우리 태양과 비슷한 별은 4천억 개 이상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리 은하 같은 은하도 1700억 개 이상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우주에는 최소 수천조 개의 항성과 그 주위를 도는 수백 경개의 행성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 많은 행성 중에 지구 같은 곳은 단 한 곳도 없을까요? 정말 우리가 우주에서 유일한 생명체일까요? 과학자들은 오랫동안 외계 생명체를 찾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와 비슷한 환경을 가진 행성들이 속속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곳이 바로 글리제 581개입니다. 지구에서 불과 20광년 떨어진 이곳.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와는 완전히 다른 환경이지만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행성이 존재하는 곳입니다. 과연 그곳에는 우리가 상상하는 외계 생명체가 존재할까요? 오늘 우리는 우주 속 또 다른 지구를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과연 이곳에는 우리가 상상하는 외계 생명체가 살고 있을까요? 지구는 단순히 우연히 탄생한 행성이 아닙니다. 사실 지구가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환경을 갖춘 것은 엄청나게 낮은 확률을 뚫고 태어난 기적과도 같습니다. 과학자들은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행성이 되기 위해 몇 가지 필수 조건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적당한 크기의 항성. 너무 크면 방사능이 너무 강하고 너무 작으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행히도 태양은 생명체가 살기에 적절한 크기와 온도를 가졌습니다. 행성이 적당한 거리에 있어야 한다. 태양에 너무 가까우면 물이 모두 증발하고 너무 멀면 얼어붙습니다. 지구는 골디락스 존이라는 생명체 거주 가능 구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강한 자기장을 가진 행성이어야 한다. 우주의 강한 방사선과 태양풍으로부터 보호할 자기장이 없으면 대기가 날아가고 생명체가 살아남기 어려워집니다. 지구는 강한 자기장을 가지고 있어 생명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달과 같은 위성이 필요하다. 달이 없었다면 지구의 자전이 불안정해지고 기후가 극단적으로 변했을 것입니다. 달은 지구의 자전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거대한 목성이 있어야 한다. 우리 태양계의 행성 방패인 목성은 수많은 소행성을 중력으로 끌어당기며 지구가 대형 충돌로 인해 파괴되지 않도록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조건들이 기적처럼 맞아떨어지면서 지구에는 물이 존재하고 대기가 유지되며 생명체가 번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낮은 확률을 뚫고 지구가 탄생했다면 우주에 또 다른 지구가 존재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우리는 이미 한 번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즉, 지구라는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행성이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우주 어딘가에 또 다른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0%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은하에는 또 다른 지구가 있을까요? 지구와 같은 환경을 가진 제2의 지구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 중에서도 글리제 581이라는 별은 우리와 가장 가까운 제2의 지구 후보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글리제 581 어디에 있을까요? 지구에서 약 20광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우리 은하의 적색 왜성 중 하나입니다. 크기는 태양의 3분의 1 정도이며 태양보다 뜨겁지 않습니다. 왜 글리제 581이 중요할까요? 우주에는 태양보다 작은 적색 왜성이 가장 흔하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별들은 수명이 수천억 년으로 매우 길기 때문에 그 주변에 있는 행성들은 생명체가 진화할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즉, 태양 같은 별보다 오히려 적색 왜성을 도는 행성에서 생명체가 탄생할 확률이 더 높을지도 모릅니다. 현재까지 최소 5개 이상의 행성이 글리제 581 주위를 공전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중 일부는 골디락스 존에 위치하여 생명체가 살 가능성이 높은 제2의 지구 후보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글리제 581의 행성들 중 가장 유력한 외계 생명체 후보지는 어디일까요? 이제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과학자들은 글리제 581 이를 발견했을 때 드디어 찾았다. 제2의 지구일지도 몰라 라며 흥분했습니다. 지구보다 조금 더 크고 글리제 581을 공전하는 속도도 적당해 보였죠. 하지만 추가 연구 결과 과학자들은 곧 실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글리제 581 이는 어떤 곳일까요? 지구보다 1.7배 크기. 글리제 581을 빠르게 공전. 골디락스 존에 위치할 가능성이 있었지만 문제는 이 행성이 항성과 너무 가까웠다는 점입니다. 태양계로 치면 수성보다도 가까운 초근접 거리에서 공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표면 온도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뜨거웠으며 행성의 중력이 낮아 대기 형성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결론이 났습니다. 처음에는 이곳이 완벽한 제2의 지구일지도 몰라 라고 예상했지만 결국 그곳은 생명체가 살아가기에는 너무 가혹한 환경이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태양계의 수성보다 더 뜨거운 불지옥 같은 행성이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글리제 581계에는 정말 제2의 지구가 존재하지 않는 걸까요? 다른 행성들에서는 희망이 있을까요? 다음 행성을 살펴보겠습니다. 과학자들은 글리제 581계에서 581G 행성을 발견했을 때 정말 기대가 컸습니다. 이제야 정말 찾았다. 진짜 제2의 지구.
왜냐하면 이 행성은 골디락스 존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적당한 온도, 적당한 크기, 물이 존재할 가능성까지 지구에서 불과 20광년 거리에 이런 행성이 있다는 사실이 마치 우주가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자, 그럼 글리제 581g은 어떤 곳일까요? 크기는 지구의 3배에서 4배가 크고 온도는 영하 32도에서 영상 12도까지 꽤 살만한 기온이죠. 골디락스 존 한가운데 위치해서 물의 존재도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쯤 되면 정말 지구와 비슷한 곳처럼 보이죠? 하지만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이 행성이 조석 고정 상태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조석 고정이 뭐길래 문제가 될까요? 조석 고정이란 행성이 중심 항성을 공전하면서 항성을 항상 같은 면으로 바라보는 현상입니다. 지구에서 달을 보면 언제나 같은 면만 보이는 것처럼 글리제 581g도 한쪽 면은 영원한 낮, 반대쪽은 영원한 밤일 가능성이 크죠. 그렇다면 생명체가 살 수 있을까요? 가능성이 존재하는 곳은 바로 낮과 밤의 경계선인 위치였습니다. 이 경계 지역에서는 기온이 적당하고 바람이 적절히 순환할 수도 있습니다. 즉, 그림자 속에 숨어서 생존하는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문제는 대기와 물의 존재 여부입니다. 물이 존재하지 않으면 생명체는 살 수가 없는 환경이 되어버리죠. 지구와 닮은 듯하지만 결정적인 차이로 인해 생명체가 살 수 없는 곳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외계 생명체가 이런 극한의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가능성이 있는 마지막 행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완전히 바다로 덮인 행성이 존재할 수도 있다는 걸 아시나요? 영화 인터스텔라에서 나왔던 물의 행성처럼 하늘도 땅도 없이 끝없이 펼쳐진 바다만 있는 세계. 그런데 글리제 581d가 바로 그런 행성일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그럼 글리제 581d는 어떤 곳일까요? 과학자들은 처음 이 행성을 발견했을 때, 와, 이거 진짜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곳이잖아? 라며 흥분했습니다. 지구보다 약 6배 크기이며 골디락스 존의 가장 바깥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강한 온실효과 덕분에 표면 온도가 지구와 비슷할 것으로 예상했죠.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이곳이 바다 행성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구의 바다가 깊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구에서 가장 깊은 마리아나 해구는 11km 정도지만 글리제 581d는 전체 표면이 깊고 끝없는 바다로 덮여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 바다 행성에서 지적 생명체가 진화할 가능성은 있을까요? 이곳에서 만약 외계 생명체가 존재한다면 그들은 우리처럼 불을 피우거나 금속을 가공할 수 있을까요? 문명이 발전하려면 불을 사용할 수 있어야 하지만 이곳에서는 불 자체를 피울 수 없는 환경이죠. 기록을 남길 도구도 전기나 전파를 이용한 문명의 발전이 어려울 수 있는 환경입니다. 즉, 지구보다 훨씬 더 생명체가 살기 좋은 환경일지라도 고등 문명으로 발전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이런 환경에서도 고도로 발달한 해양 생명체가 존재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속에서 서로 의사소통을 하며 독특한 방식으로 진화한 외계 해양 문명이 펼쳐져 있을 가능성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상상하는 외계 생명체는 어떤 모습인가요? 외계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은 높지만 과연 우리처럼 문명을 가진 존재가 살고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정말 우주 어딘가에 우리와 비슷한 존재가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는 정말 우주에서 유일한 존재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